이사장님 말씀하고 공지사항은 녹음 버튼을 눌렀는데 저장 버튼을 안 눌렀는지 소리가 저장이 안됐더라고요. 안타깝지만 어, 두 가지는 빼고 나머지만 촬영해서 <laughs> 올렸네요. 그리고 강사님 말씀은 아 강사님께 그강의 올려도 되는지 물어볼걸 잘못했네요. 아무래도 다 올리면 안될것 같아서 중간에 중간중간 중간 조금씩 차영 상을 올렸습니다. 광주광역시 교통문화 연수원 1일자로 연수원장의 취임 하였는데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 전남지역에서 교사생활을 하면서 교육의 중요성을 몸소 익혔고 시의원으로 활동할 때교통관련 업무 등시종 전반에 대해 접하였으며 현재는 취임한지 며칠 되지 않아서 연수원 업무를 파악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저와 연수원 직원들은 광주의 2만여 홍수 종사자들이 진로 교통안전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재반 여건을 개선하고 여러분들과 늘 가족처럼 함께하겠습니다. 금년 7월 광주에서 2019 세일의 수영선수권교회가 평화의 물결 속으로라는 주제로 개최되는데 전 세계 150여 개국에서 2만여 명의 선수들과 관계자들이 우리 지역을 방문하는 뜻깊은 후기가 될 것입니다. 광주를 방문하는 외국인을 비롯한 방문객들은 우리 시민들이 친절하게 맞이하면 바로 광주는 친절한 도시라는 이미지를 가슴에 담게 됩니다. 광주의 홍보대사이신 여러분들께서 광주를 방문하는 다른 지역분들에게 좀더 친절하게 맞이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친절을 베푸는 것은 아무런 조건이 없지만 결국 도로로 돌아서 나의 가족 우리 사회 전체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연수원에서는 교통안전의식 확산을 위해 우리 지역 2만여 명의 문수 종사자 교육 외에도 유치원, 어린이집, 초중고, 학생, 어르신 등 생애주기형 독성 안전 교육을 확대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운수 종사자들에 알찬 교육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기존의 공급자 중심의 교육에서 함께 참여하는 수요자 교육의 중심, 함께 공감하는 교육으로 더 유익하고 알찬 교육이 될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 모두 희망합쳐 광주 교통문화를 한 단계 높이도록 합시다. 원장님 처로 시의회와 시민사회단체에서 오랜 기간 우리 시민들을 위해 봉사 경험을 바탕으로 민선 7기 시정철학에 맞게 연수원이 교통안전 전문 교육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도 소원하는 일들이 모두 성취되고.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 <laughs> <잘 하셨습니다>. 근데, <laughs> 영, 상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처벌이 굉장히 강화되고. 이거는 저희부터 하고 있고 지금. 청년부터 를다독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고령 운전자 원대로 이제 7 5세 이상이 되시면은 의무적으로 교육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금이 많이 밀리면은 해외 해외에, 해외에 또 우리가 국제 면허증을 요청하시는데 면비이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5년 자전거 음주 운전도 처벌을 합니다. 자전거 할때 이제 동네에 는 어르신들이 약간 한장하시고 하시는데요. 그 옆에 있는 차를 꼭고비쳐가지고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운전하시는 게 보다 보니까 이 주차장이 전부 다 이게 파란색 차가 많잖아요 이렇게 언덕에 차를 넣는데 요즘은 고인목을 하게끔 되있죠 그죠? 네, 데 실제 하십니까 이거? 차 트럭 뒤에 그 적자매 가져 다니시나요? 런데 네, 원칙은 해야 되는데 좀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사고가 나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그 사람들은 원칙을 하나하나 따지게 되죠, 이제. 불편한 분이라도 나를 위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주전은 운 0.03부터죠, 이 이게 처벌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제. 벌금은 둘째 치더라도 예전에는 음주운전 사고로 면을 취소하면은 1년을 취소시켰습니다. 1년을 결격을 줬는데요. 이제 2년을 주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한 개나오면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2원으를받게 됩니다. 취소가. 이제 모든 게 강화되고 벌금도 강화되고요. 예전에는 0.05부터 <laughs> 벌금이 0.07이 나오면은 고방이 이정도로만 났습니다 근데 이게 개정이 되면은 0.0354면은 현재 흥방이 많죠. 신호가 지금 무슨 색이죠? 노란색이죠. 노란색. <웃음> 노란색. <웃음> 원래 그런 것때문이 노란색은 뭐죠? 정비선에 교차를 들어가기 전에는 써야 되죠. 들어가, 요만큼 들어가면은 신호가 통과해야 되잖아 이걸 설치할 때는요, 들어가면은 홍대 등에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시간을 두고 거리를 계산하고 설치를 합니다. 보통 3초를 두죠. 서울 강화문 같은 경우에는 5초에서 7초를 둡니다. 크기 때문에. 싫으이 말이죠. 택시, 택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저도 이전 상태로 그냥 쭉 가셔야 돼요. 여러분도 그냥 가시죠. 왜저가 네, 아까 말씀드렸죠. 한번 하면은 하나하나를 따져야 되죠. 원칙을. 속도에 <목도에만> 의한 카메라 자주 찍히시나요? 자주 찍히시는 분 찍히시려면 저 아래 왼쪽 은비단을 하고 있었죠 여기다 다시 그냥 가면 돼요 지금 여기 여기 또 이분이 좌회전 합니다 또 있죠 여기 꼭 위비단을 사용라고 이분이 안니죠 그냥 그럽니다 여기다 계속 가면은 잘한다 <laughs> 차에 속도가 있기 때문에 그냥 들이탔죠. 원래 여기가 티체인 상거 아시죠? 여기. 키자인거인데 여기 요거은이 치과 요 버스, 버스가 아시기 때문에 타는 거예요. 버스가 옆으로 약잖아요. 안그러면 여기 엉겨를 부리고 뭐 상황을 이겠죠 한달 전과 보니인이 버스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제. 한번 피해를 보나요 뭐 오른쪽으로 옮겨놨더라고요, 지금. 정말 여러 사람은 다행히 사망을 하지 않았고요. 병원에 노인기를 냈습니다. 방송자라고우선운전를 알려드립니다. 이게 아침에 오늘 충분하면 제책상에가한 3장 정도 있습니다, 이제. 국민신문나 국민참여 내부에 많이 신고하셨는데, 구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납부문제는 피해자가 있고요. 납부문제는 피해자가 없습니다. 아부문제는 종이적 법표 규정이 되어 있고요. 보부문제는보부문제라는죄명은 없습니다. 언론에 그냥 하기 편하게 말을 편하게 이런 거 보고 문제가 있잖아요. 우리가 자동차가 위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특수라는 말을 해서 하고요. 고의로 하는 행위를 말하고 아포 분들은, 안에게 불쾌감을 응. 주는 행위를 하면서, 응. 여러분들이 구경하시면 안 됩니다. 응. 근데, 문, 구경하고 있죠. 아저 아무도 신고를 안해요이 <laughs> <laughs> 지나가던 이 <요> 친구가, 이 <laughs> 봉쇄가 일부러 천천히 가요. <laughs> 제가 물어봤어요. 뭐라 그랬어왜그랬을가 그래? 그랬더니, 통보가 안 나면서 말해. 남의 진로 변경, 바, 진로를 방해한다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벌금내고 여러 종류의 대기를 먹고. 강의는 <laughs> 얼마끝내야 되겠죠? 정사자 결의문 우리 광주 화음을 i 수 종사자는 친절하고 안전한 운행으로 물류 서비스 향상과 다가오는 2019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성공 개최를 지원하기 위해 e 음이 s u 다한다하리우 항상 항함없호친친절봉사사시시으로부터터신받받화화 i 을 함께하기 위해 노력한다. Urim, 노력한다. h 노력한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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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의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교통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안전 운행과 배려 운전을 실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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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건전한 운송 질서를 확립하고 친절하고 안전한 화물 이미지 구현을 위해 노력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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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금년 2019 세계 수영 선수권대회를 맞이하여 광주를 찾는 외국인들에게. 친절 서비스를 제공하여 광주의 긍정적 이미지 개선에 앞장선다. 앞장선다. 아, 앞장선다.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교통사고 감소 및 교통법규 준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광주 선진교통문화 정착에 앞장선다. 아, 앞장선다. 아, 앞장선다. 앞장선다. 이상으로 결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참석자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올주시기 바랍니다. 이 배우자 한 사람을 나눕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간이 지금 렇게 많이 늦는데화물 시간은, 우리 협회 시간은 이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용감화물협회 심선선 시겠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일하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이문열이 이번 랬대도 이사를 하셨가는이번에또 오셨네 저기 염정 종석입니다. 이름을 바꿨습니다. 제가 깔끔하게. 오늘 나와서 대표. 그리고 인사하시고 새로 된 우리 이사님도 어떻게 앞으로 힘차 나갈 것인가 한마디 들어보시게나 그죠. 네. 당사자 이 김너율 씨. 네. 반갑습니다. 제 11대 이사장, 당선자 김도열입니다인사드립니다 이사 저희가 임기가 5월 18일부터 임기가 시작된다. 저희가 3년인데, 3년 동안에 한 3~4가지 제 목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전에 우리 말씀하시고 우리 미사님도 말씀하셨는데 제가 첫째로 꼽는 것이 불법 자가용 명암방송는 제가 3년 동안에 뿌리 뽑혔습니다. 이, 이 부분은 저 혼자 뿌리 뽑는 것이 아니라 우리 회원님들이 전체적으로 도와주셔야 된다이 부분은 제가 보니까요. 광주시 예산으로 한 2천만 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런데 집행을 참 어렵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지금 한 6단계를 걸쳐야 되는데, 한 2단계, 3단계에 걸쳐가지고, 우리 회원님들도, 저, 시나 구청에 우리 협회에다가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주시면은, 그두 번, 세번 걸린 부분들은 무조건 저 자가용 영업 단속으로 하 어, 어느 쪽으로 지금 제가, 그, 어, 그저께 저도 시의원도 시의 만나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지금. 그런 쪽으로 흘러간 니다 2천만 원만으시 지금 책정되어 있지, 집행이 참 어렵게 되어 있어요. 그 부분을 제가 구의원이나 시의원을 분명히 국회의원이나 만나가지고 제가 임기 때문에 그 부분은 반드시 그것을 뿌리 뽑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전에그 2년간 개인용달하고 개별 그 통합 문제인데요. 그 문제는 현재는 아직 하위 권장이 확실히 안 나왔습니다. 그 부분이 만약에 통합되더라도 우리 용달, 우리 회원님들께 단독 1원이라도 손해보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제가 그 부분은 반드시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그 부분을 반드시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러가지 있습니다만은 또저 이제 이천 2000... 뭔가요 한 서너가지 있고 우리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것이 인사하고 오셨죠? 그래? 네 제가 네. 네. 아, 3년 동안 이어폰분 <laughs> 위해서 뒤에서 열심히 하실겁니다 <laughs> 대한 어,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7월 1일부터 1.5톤까지는 상향 자동차, 대뿍차는 가능한 게아데또 2년 안에 전 통수가 이렇게 같이 통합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또 그런 향상으로 천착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이야기 좀 통합을 받으면 토크 철저해야 맞지 않습니까? 그 스타치바라고 이렇게 성공적이 굉장히 큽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운전자보험을 갖다 줘야 되는 게2 0 1 3 0 0 0원이었는데3 0원 받겠단 말이에요. 3 0짜리 갖고 있다 사고 나버리면 운전자보험이 있으나 마요 그리고, 그리고 형 교통사고 잘해준그 비용까지 금만 해도 30만 원나요3 0이0 0만0이면1 0고이그이면이면0만 원이면 100만 원이0만원도면0만원이만 와 호주부 안오신분들은집에멀까었가 이게 다고사회물건때차 사고 났어 그럼 이것도 그래 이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라. 이제품은 어떤 제품이냐. 강력한 골파와 금속 이통계 금속 소통계. 우리 선생님손을 소독하는 게한 번만 눌러줘 봐요. 자, 민망석을 벗고 여유를 하고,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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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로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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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로 열로, 열로, 열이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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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기름 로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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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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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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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말하면 첫째는 엔진 소리가 조용해지면서 연비가 툭 떨어지고 엔진 힘이 살아나버려. 아무리 압력을 가해봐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들은... 남자은 <laughs> <이들은 웃음> <한, 웃음> 항우 장사 가서 늘려지도못잡아 그래. 왜 그러냐면 우리 사장님들 자동차 엔진 내부에서는 쇠와 새끼리 마찰이 되면서 엄청난 양의 열이 발생합니다. 열이. 그 열에 의해서 이 노파 검소 같은 게는 우리 육안으한만 보기만은 검사 때문에 수많은 분자의 침들에서 코팅과 경상도에 마찰이 되고 있거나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기를 보시면 알아. 방금 개마차에서 와보세요. 잡소리 소리 문제가 아니야요 얘기를 보시면 이 강의 새가 소리가 나고 마찰이 되면서 이리저러 마모가 있어. 말아보면 얘기해 보시면 알아. 보시면은 여러분, 자동차도 마찬가지라, 세차 딱 빼가지고, 어이만 갖고 3, 4년만 딱 타봐요. 나도 만르 사이에, 피스톤 링크 시리다 맨 메다로 l 시로 서서 인기를 맞차야 마모가 있어, 마모가. 그렇지만은, 여기는 이미 높아, 금속코팅을 코팅막이 형성이 돼갖고 있어요. 다시 제가 깨끗한 면을 돌려서 이제 마모 테스트를 해볼게요. 마모 테스트를. 내가 운데가다을 부분이고, 여기는 마모 건데라 여기는 코팅막이 형성이 돼갖고 있어요. 다시 제가 마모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이고. 엔지안믿영이라 왠지 안믿영이 마모 테스트 해볼1 200에서 아까 차폐로 이념 이명이 났어요 안나죠? 300, 400정도 을가해주까염비가15%올라가비안로라가 연비가 연비 올라가서그나마엔인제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떤 차든지 요거 미니때 가는또 기름값이 평균적으로 한 7에서 8% 정도가 전략이 됩니다 그리고 엔진 힘이 딸지라않아 600, 700 아무리 압력을 가해도도마가되고그나가버 이렇게 오르어 그냥 <laughs> 여러분 자동차에 갖다 붓고 오분이면 끝나버려요. 그때 엔진 소리 조인해 주고 오분기냥 반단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엔진을 어이 묶고 매번많이 나오는 차들고이나는차들 있죠. 이 <목소리도> <목소리도> 저는 교통 안전 퀴즈 대회가 재밌더라고요. 몇 예, 문제를 틀려서 상품 타지 못했지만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소리 크기가 일정하지 못한 점, 영상 화면이 좋지 못한 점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